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불장이 오는 거 아니야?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왜 암호화폐 불장이 올 수밖에 없는지, 어느 정도 규모로 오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 불장이 언제 최절정을 이루는지, 그래서 우리 베이비도지의 가격도 언제 최절정을 이루는지 아주 구체적인 데이터와 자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주 구체적인 일정이랑 이런 시나리오들, 매도 매수 타이밍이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구체적으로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반드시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암호화폐 시장 관련된 뉴스 어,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영상 함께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의 셧다운을 주제로 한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녹음하는 지금 현재 이미 셧다운이 완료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요 미국의 셧다운 우려, 그 다음에 셧다운 때문에 비트코인이나 금이 끝모르게 폭등할 거다라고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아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상식적인 어떤 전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는 미국의 셧다운 자체가 뭐냐면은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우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그 자체가 불확실성을 키우는 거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약 칠십오만 명에 달하는 그 공무원들을 다 쫓아내야 돼요. 어떻게 보면 다 해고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나와야 될 물가지수나 고용지수 이런 것들이 안 나와요. 이 셧다운이 돼버리면 안 나오는 겁니다. 지금 나와야 될 것들이 꽤 있는데 이제 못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심리적으로도 그렇지만 거시경제 데이터 차원에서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우는 겁니다. 특히 이제 지금 현재 전형적인 조정장, 개미털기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지난 구월 십칠일 에프오엠씨가 베이비 컷을 했죠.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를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역시 예전의 패턴대로 육 개월 이상 금리를 동결하다가 금리 인하를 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랬습니다. 바로 자산시장이 폭등하는 게 아니고 암호화폐 시장이 폭등하는 게 아니고 조정장, 하락장을 거쳐서 개미털기가 일정이 진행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기관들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그런 양상을 항상 보여왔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그게 진행되고 있는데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런 셧다운을 통해서 가중된 불확실성은 다시 금과 비트코인의 영향력을 키우는 요인이 되는 거죠. 이는 결국엔 당분간 그렇지 않아도 조정장인데 알트코인 지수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한 알트코인은 좀 가격이 눌리는 그런 현상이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면은 의도적이지 않은 개미털기가 어떤 면에서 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또 겁먹어서 어우 셧다운이야 막 겁먹어서 어 눌리네 이러면서 특히 알트코인 홀더분들이 막 던질 수도 있는데 절대 던지지 마십시오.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예, 그리고 오히려 셧다운은 결국엔 지금 당장은 몰라도 결국에는 어, 폭등을 일으키는데 폭등의 에너지를 더 모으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좀 공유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확실성이 커질 때 오히려 꼭 쥐고 있어야 합니다. 조정장이 더 길고 깊어질수록 상승폭과 기간은 더 늘어나고 추매기에도 더 많아지는 보너스까지 있는 거죠. 항상 말씀드린다. 지금 전형적인 폭등 전야의 조정장이에요. 그래서 쫄지 마시고 속지 마십시오. 지금 잠깐 영상 멈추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제 식량이니까요.
또 주위 아는 사람들에게 공유 좀 해주시고요. 저는 사실 베이비도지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고래 정도는 아니지만 참치 정도는 될까요? 그래서 저는 베이비도지를 많은 사람들이 보유했으면 좋겠고 그것으로 모두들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베이비도지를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인연이든 옷깃이 스치는 분들에게 베이비도지를 선물합니다. 진심으로 우리 부자 됩시다라고 속으로 힘주어 말합니다. 그럼 제가 또 베이비도지 무료로 선물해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겠죠. 대신 제가 오늘도 베이비도지 쏩니다. 만 개에서 십만 개 사이로 쏠 테니까요. 기존 보유자님들은 추가 보유하셔서 평단가 낮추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제게 선물 받으셔서 앞으로 차트 공부도 하시고 암호화폐 공부도 하는 계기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모두 같이 베이비도지 부자가 돼야 하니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차트가 있는데 빠른 시간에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과거의 에스앤피 오백 검은색이 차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이 어, 지금 현재의 오늘날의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요거가 이제 말하면 닷컴 때의 차트 지수고요. 요게 이제 말하자면 빨간색이 AI 지수죠. 근데 거품이다 거품이다 그러는데 여기 보-, 보십시오. 되게 유사하죠. 지금 현재가 여기거든요. 근데 어떻습니까? 닷컴 버블이 꺼지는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대략 일 년에서 일 점 오 년의 시간이 나왔다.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닷컴 버블 때처럼 AI 버블이 많이 껴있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그것이 맞다 해도 최소 일 년 내지 일 점 오 년 시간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 부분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우리 아이에스엠 지수를 보죠. 아이에스엠 지수는 쉽게 말해서 비즈니스, 경기 지수라고 볼 수 있는, 사업 지수라고 볼 수 있는데 알트코인과의 상관관계가 있어요. 보면은 아이에스엠 지수가 지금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이렇게 가고 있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알트코인, 그러니까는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 나눈 그 비율, 알에이치에스 비율을 보면 거의 동조하고 따라갑니다. 그죠? 상관관계가 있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아이에스엠이 다시 고개를 이렇게 쳐들고 있어요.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통계를 봤을 때 알트코인도 이렇게 갈 것이다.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여기 보면 요게 이제 좀 전에 봤던 아이에스엠 지수와 사 년 주기와의 연관성입니다. 그러니까 four years in curve인데 이건 뭐냐면은 미국의 경제를 보면 대통령 선거가 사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일치해요. 그래서 보십시오. 아이에스엠 비즈니스 경기 지수를 보면 이게 검은색이에요. 보세요. 예, 가는 거랑 요 커브 예, 사 년 만에 경기 커브랑 거의 일치했죠. 근데 지금 처음으로 일치하지 않았어요. 이게 뭐냐? 이유가 세 가지인데, 하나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팬데믹 때 돈을 많이 썼다는 거. 그래서 그 이후로 좀, 어, 원래와는 다르게, 원래 다른 때와는 다르게 어, 긴축 재정을 했던 부분, 이 부분이 이유가 하나 되었고, 그 다음에 뭡니까? 제가 아까 좀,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반기에 채권을 찍어내질 못했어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중간선거, 내년 십일월에 중간선거를 대비해서 지금 재무부가 조금은 재정을 세이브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플러스 되면서 원래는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이런 불일치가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들. 예, 요거 꼭 기억을 하고요. 그랬을 때 재미난 게 요거를 사 년이 아니고 오 년으로 한번 연장을 해봤어요. 요 four year sync curve를 오 년으로 연장을 해봤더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있는데 오 년으로 하니까 딱 맞아요. 그럼 이게 이렇게 갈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요때가 언제입니까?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이 분기예요. 이 분기면 언제예요? 사월, 오월, 유월입니다. 즉 뭐냐면 이렇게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밀려서 내년 사월, 오월, 유월이 불장의 최정점이 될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이때 팔고 나온다? 용기 있으신 거죠. 이미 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언제? 일, 이, 삼월, 특히 사월. 요때 이익 실현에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차트 분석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게 내년 이 분기가 최절정에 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이익 실현하고 빠져나올 것이냐 라고 하는 부분 사실 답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scheduling을 가지면서 어, 투자에 대한 계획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랬을 때 불장의 최절정 이 분기죠. 이 분기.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이 분기라고 하는 부분. 그랬을 때 보면은 불장이 만약에 경우의 수가 있어요. 익절, 이익을 내면서 예, 매도하는 그 계획으로 이렇게 삼아 봤을 때, 물론 쭉 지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경우의 수를 보았을 때, 자, 십일월에 시작을 한다. 예, 시월 말 십일월 초에, 어, 중국과의 관세 협상 이런 문제가 해결이 되고 타협이 되고 이랬을 때 십일월 어느 시점에 이제 불장이 된다라고 한다면 연말 연초 사이에 일 차 익절을 할 수도 있다. 시장상을 봤을 때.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는 어떻습니까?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재돌입한 후에 이, 사 분기 여기 있죠. 사, 오, 육 초, 사월이나 오월 혹은 삼월 요때 이 차 익절을 하는 거죠. 다시 들어간다. 왜냐면 분명히 한번 꺾이면서 계곡이 나타날 거거든요. 예, 한 번, 두 번, 네, 익절 계획을 잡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실 처음부터 쭉 가서 요때 요 이 차 익절 시기에 그냥 일 차 익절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나 불장이 십일월에 시작하지 않고 십이월에 시작한다 그러면 사실은 일 차 익절이 거의 의미가 없겠죠. 일 차 익절을 빠르면 이, 삼, 사, 오 요때 겨냥을 하면서 시장을 모니터링하면서 익절 계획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면 월가 트레이더의 오십이 퍼센트가 이천이십육 년 말, 뭐 이러면 사, 사 분기, 그러니까 뭐냐면은 중간 선거가 있는 십일월 달 요 전후로는 금리 이 퍼센트대를 예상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경제가 사단이 난다는 거거든요.
경제가 박살이 난다는 거예요. 사실 이 경고는 여러 군데에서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불장을 겪고 하반기에는 뭐 그게 스태그플레이션이 됐건 미니 스태그플레이션이 됐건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또 어떻습니까? 자산시장이 후퇴하겠죠. 예, 그때 또 여유 있게 분할 매수 들어가면 된다. 낙엽짓기로 정리하면 된다. 대략 이런 스케줄을 가지시면서 우리 베이비도지에 대한 어떤 투자 계획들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런 스케줄을 염두에 두면서 투자 관리를 한다면 우리 베이비도지에 통해서도 엄청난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고요. 충분히 큰 이득을 볼 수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자, 오늘 이 소중한 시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베이비도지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고래 정도는 아니지만 참치 정도는 될까요? 그래서 저는 베이비도지를 많은 사람들이 보유했으면 좋겠고 그것으로 모두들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베이비도지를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인연이든 옷깃이 스치는 분들에게 베이비도지를 선물합니다. 진심으로 우리 부자 됩시다라고 속으로 힘주어 말합니다. 그럼 제가 또 베이비도지 무료로 선물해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겠죠. 대신 제가 오늘도 베이비도지 쏩니다. 만 개에서 십만 개 사이로 쏠 테니까요. 기존 보유자님들은 추가 보유하셔서 평단가 낮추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제게 선물 받으셔서 앞으로 차트 공부도 하시고 암호화폐 공부도 하는 계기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모두 같이 베이비도지 부자가 돼야 하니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